할렐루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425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425장입니다. 우리 오래간만에 우리 오경원 권사님 오셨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예레미야 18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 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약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위치상으로 예루살렘이 고지대다 보니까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면은 이제 내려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은 예레미야에게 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해서 예레미야는 영문도 모른 채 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하시나 라고 생각하면서 내려갑니다. 거기 가보니까는 한 토기장이가 여기 말씀에 보면 농로라고 해놨는데 이게 이제 그 토기장이들이 그릇을 만들 때 물레에다가 놓고 돌려가지고 그 빚잖아요. 그 농로 위에다가 진흙을 이긴 진흙을 가지고서 그릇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토기장이가 만들 때 보면은 진흙을 계속 물레를 돌려가지고 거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드는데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거나 하면은 어떻게 하죠? 그것을 뭉개가지고 다시 또 돌려가지고 또 다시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려서 그릇을 만듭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알게 하고자 하는 표징이 있는 겁니다. 마치 토기장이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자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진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표징 한 가지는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진흙으로 만드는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 달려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또 그릇과 같이 이스라엘의 태도에 따라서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생각도 달라진다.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계속 완성할 수도 있고 그것을 뭉개버려 가지고 다시 만들 수도 있는, 하나님의 생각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표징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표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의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가장 먼저 이 토기장이는 하나님이고 진흙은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토기장이와 같은 나인데 내가 이스라엘을 진흙 다루듯이 할 수 없겠느냐 라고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토기장이 손에 진흙이 마음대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나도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 있다. 남유다 민족에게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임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너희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뭉개버릴 수도 있고 내가 완성을 시킬 수도 있다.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다시 또 계속해서 빚어서 내가 원하는 그릇으로 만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7절부터 보면은 이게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만 쪼물딱쪼물딱 거리면서 그릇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7절에 보면은 내가 어느 민족, 국가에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민족을 뽑을 수도 있고 한 국가를 세울 수도 있고 한 민족을 부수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고, 그리고 9절에도 보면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을 때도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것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 국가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 어떤 국가를 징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통해서 그 민족에게 말을 했어요. 요나 같은 경우는 니느웨 성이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것이다라는 말씀을 듣고 요나가 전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왕부터 시작해서 왕이 모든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선포하고 돌이키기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을 토기장이가 뭉개버리듯이 그것을 뭉개려고 하시다가 그의 뜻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아섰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그릇을 하나님이 빚어나가면은 끝까지 하나님이 그것을 잘 완성을 하십니다. 반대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했습니다. 어느 나라를 잘 세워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그것을 이 민족에게 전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민족이 여호와 보시기에 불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잘 빚어가기로 내가 이 민족에게 복을 주기로 했는데 이 민족이 거역을 하고 불순종으로 나갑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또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크게 하겠다라고 마음에 작정을 하고 계신다 할지라도 그들이 계속 불순종의 길로 나가고 죄악의 길로 빠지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복이라도 그것을 거두어 버리고 도리어 벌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보시면은 만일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리라고 한 복에 대해서도 뜻을 돌이켜버리겠다. 하나님께서 잘 빚어보려고 해도 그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들이 계속 불순종으로 계속 나간다. 그럼 하나님도 복 주려고 했던 계획들, 이걸 빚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계획들을 거두어 버리신다는 거예요. 뜻을 돌이켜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잘 빚어보려고 했다가 그들이 계속 악한 길로 선지자들 보내서 계속 경고를 하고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악한 길로 나가다가 결국 앗수르 제국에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도 마찬가지예요. 남유다도 계속 악한 길로 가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경고의 메시지가 계속 주어졌어요. 지금 이대로 가면 망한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킬 수 있도록 회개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하는데 그들은 계속 갑니다. 계속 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들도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이제 뭉개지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외쳤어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깨뜨리면은, 약속을 깨뜨린 민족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는다. 속히 악한 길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그것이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이다라고 계속해서 외칩니다. 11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다시 돌이키면은 하나님이 언제든지 하나님은 받아주신다. 그냥 너 고집대로 계속 가면은 그건 망하는 길이야. 거기서 돌이켜야 돼. 끝까지 계속해서 외칩니다. 돌이키기만 하면은 하나님이 받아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고집스럽게 자기의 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빚어가시기로 하시고 계획하시고 하셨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 고집대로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순종의 길로 자기 길로 계속 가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자기의 힘과 자기의 지혜를 믿고서 자기 길로 계속 가요. 자기 길로 가면은 뭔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 자기가 뭔가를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든 주권자, 주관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자기 마음대로 가다가 하나님께서 손을 놓아버리는 순간에 이 물레에서 돌던 그릇이 엉뚱하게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면은 그 그릇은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결국 뭉개서 새로 그릇을 만들어 버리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거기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시작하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복을 계속해서 부어주시고 아름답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우리의 길로 계속 가다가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 삶을 빚어가시기 시작하십니다. 내가 하나님 계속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 부르짖고 하나님 붙잡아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이 조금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내가 그릇으로 많은 부분이 망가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빚어가시는 겁니다. 그때 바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유다 백성들은 어떻게 하고 있죠? 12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당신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소용없습니다. 헛된 일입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계속 자기의 길로 간다는 거예요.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쓸모없는 것으로 여깁니다. 헛된 일입니다. 나는 내 멋대로 살겠습니다. 나는 속박당해서 살지 않고 내가 내 삶을 멋지게 살겠습니다. 악한 고집에서 돌이키질 않습니다. 결국은 회개하고 돌아올 가능성을, 희망을 다 버린 거예요. 남유다 백성들은 결국 어떻게 되죠? 바벨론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이 왜 이러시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렇게 하시냐라고 할 때마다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토기장이의 비유입니다. 토기장이 되시는 그 하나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마음대로 하신다고 생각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맞출 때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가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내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그 뜻에 맞추고 하나님의 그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의 그 뜻에 우리가 다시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주님이 나를 아름답게 빚어가 주십시오. 나의 부족함들, 나의 연약함, 나의 불순종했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다시 빚어져 가길 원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토기장이 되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에 빚어져가는 그 진흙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토기장이가 마음대로 자기 그릇을 빚어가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삶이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아름답게 빚어져가는 그릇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주권에 의지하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빚어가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안타까운 우리 어머니들의 또 아버지 간구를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지금 자기의 길로 가고 있고 자기의 뜻을 주장하며 나가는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고 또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빚어져가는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부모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쫓고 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하나님 자녀들로 또 다음 세대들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이 그러한 기도가 올려지고 하나님 앞에 그 기도가 상달되는 오늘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설 명절이 얼마 남지 내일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명절 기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오고 가는 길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가족들과의 만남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통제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도 주님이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와 또 선교를 위해서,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저희들을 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을 의뢰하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가 주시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주권으로 다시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